네, 다시 쉬고 돌아온, 예, AION 유저. <laughs> AION 유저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네, 연애흥신소 메인 DJ 이장원입니다. 자, 저도 AION이 처음이지만, 네, TANKER 시작하자마자 TANKER. 아, 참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돈이 보면 잘 보이시나요? 지금 2억 5천만 원 정도가 있는데요, 키나가. 제가 AION 한다 그러니까 저희 청취자분들께서 AION 하신 분들이 키도른 서버 AION 청취자, 아, AION 청취자래. 연애흥신소 청취자분들이 돈을 주셨어요. 저렇게. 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네. 닉네임을 좀 언급해달라 그러는데, 아, 해드릴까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처음에 2억을 받았는데 지금 오히려 벌었어요. 5천만 원을 더. 예, 아직 저랩이라 돈 쓸 일이 없어갖고. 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네, 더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65가 만렙이죠? 네. 자, 그러면 평캔에 대해서 알려드리는데 평캔 다시 한번 복습해드리겠습니다. 자, 용기를 빨고 도핑을 좀 해주고 제대로. 자, 자신의 공격 속도에 맞춰서 스킬을 입혀야 칼박자로 평캔을 칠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대상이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찾을 수 없어요.
자, 도발을 쓸 때도 이렇게 평캔을 활용하세요. 자, 평타 모션이 아예 보이질 않죠? 평타 모션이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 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평타 모션이 아예 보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칼박자로 치고 있기 때문이죠. 자, 몹이 녹아요, 녹아. 자, 그럼 두 번째 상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호성 하면은 여기 보시면 방패 반격 스킬들이 3개가 있습니다. 응징의 일격, 방패 반격, 방패 찍기. 자, 스킬에 대한 이해도가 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는 스킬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AION도 중요하긴 중요해요. 보시면은 방패 반격 상황이 딱 떴을 때 방패 방어가 떠야 되죠, 일단은. 그러면 방패 방어를 뜨기 위해선 철벽 방어. 절벽 방어인가요? 철벽 방어인가요? 예. 자, 이거를 좀 활용해 주시면은 아무래도 방패 방어 성공 확률이 높아짐으로써 방패 반격기가 활성화가 되겠죠. 또는 아, 이거 정말 모욕의 포효 너무 좋습니다. 네, 도발과 동시에 어그로 증폭과 동시에 12초 동안 무려 1회 물리 타격을 방패 방어합니다. 무조건 방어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세 개의 방패 반격 스킬 중에 뭐부터 쓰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방패 찍기 먼저 써요. 왜냐면은 방패 찍기가 자신에 대한 적의 적대치를 증가시킨다고 되어 있죠. 네, TANKER는 위협 수치 유지가 굉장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그로에 관련된 스킬들을 적재에 잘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또는 방패 반격 스킬을 먼저 쓰셔도 돼요. 왜냐면은 스턴 효과가 일으켜지기 때문에 스턴에 대한 어떤 어그로 효과가 더 증가가 되겠죠.
네, 그러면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뜨면 방패 찍기 먼저 쓰세요. 그 다음에 스턴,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또 떴죠? 그럼 이렇게 쓰면 돼요, 그냥. 네. 항상 방패 찍기나 방패 반격, 이 둘 중에 하나를 먼저 써주세요. 네, 스턴 효과나 어그로 위협 수치가 더 증가한다는 옵션이 들어있는 스킬을 먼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게 녹화하면서 하려니까 약간 컴퓨터가 버벅거리네요. 미치겠어요. 일단 친구를 불러야 돼요. 귀여운 내 당나귀. <laughs> 귀엽구만. 다음은 징표 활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징표 활용에 대해서. 아이, 건방지 새끼. 죽여 죽였어. 역시 평캔으로, 칼박자 평캔으로. 자, 도발을 쓸 때도 자, 녹였습니다. 자, 징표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몇몇 분들이, 자, 징표 활용법. 아저씨들, 우리 나이 지긋하신 분들, 아저씨들은 징표를 이렇게 찍어요. 보고 계십니까? 네, 징표를 이렇게 찍습니다. 예, 참 느긋하게 찍죠. 네, 자, 아저씨들은 이렇게 찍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조금 젊으신 분들 징표를 어떻게 찍느냐? 자, 여기 보면은 감정 표현이라고 있어요. 감정 표현에 보시면은 어디 보자. 기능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징표들이 있어요. 징표들이. 그죠? 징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징표를 이렇게 어디 갔냐? 징표를 이렇게 넣어놓고 쓰세요. 단축창에. 물론 이 방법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왜 제가 비추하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글로벌 쿨 타임 있죠? 스킬을 쓸 때마다 이렇게 검해지죠? 그죠? 이 검해질 때 징표를 찍을 수가 없어요. 당연한 거겠죠? 단축창이 막히는데 글로벌 쿨 타임 때문에. 자, 이 0.5초도 안 되는 이 글로벌 쿨 타임에 징표를 찍어야 되는 상황이 올 때가 있어요. 분명히. 그럴 때 찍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비추합니다. 이 방법. 비추합니다. 그럼 가장 좋은 방법은 환경 설정에 들어와서 키 설정에 보면 징표라고 있습니다. 저는 컨트롤 1, 2, 3, 매지가 4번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글로벌 쿨 타임이 들어와도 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럼 징표를 찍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따 파티 사냥을 갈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지만은, 일단 마법 계열이 먼저 1번.
그리고 원거리 딜러 몹이 2번, 마지막에 TANKER 몹이 3번으로 하는 게 좋아요. 1순위가 무조건 마법, 2순위가 딜러 계열, 3순위가 TANKER 계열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건 뭐 싸울 때도 마찬가지죠. 네. 그러면은 제가 지금 파티를 구해가지고 아니다. 그 전에 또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중구난방 방식으로 가르치는데, 자, 낚시. 보통 이제 정예 던전이나 정예 필드에 가가지고 3인 팟으로 많이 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 3인 팟으로 하면은 물론 마도성이 있으면은 매질을 하거나 정령성이 있으면은 너무 굴리거나 해도 되겠지만, 수호성이라면은 깔끔한 리딩이 우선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힘들 때 매질을 요구하거든요. 정말 힘들 때만. 막 5마리, 6마리 몰릴 때. 예, 그럴 때 아니고서는 한 세네 마리 정도까지는 그냥 하시는 게 좋은데, 자, 보세요. 경계병이 딜러고 호위병이 탱커기 때문에 2번을 찍습니다. 자, 힐러가 있으면 두 마리 동시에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만약에 이게 정예몹이라 칩시다. 지금 정예몹이 아니라 일반 몹인데. 근데 3인 팟에 있을 때 한 마리씩 끌어와서 잡는 게 가장 효율이 좋아요. 그래야 편하겠죠. 딜러도 편하고 치유성도 편하고 힐러도 편하고. 자, 그러면 어떻게 낚시를 하나요? 수호성 혼자서. 굉장히 간단합니다. 낚시는 원거리 몹부터 먼저 낚시를 해주세요. 자, 어떻게 하느냐. 포획부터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버릇처럼 포획은 절대 먼저 쓰는 게 아닙니다. 먼저 도발을 쓰세요. 자, 이렇게 튑니다. 그리고 자, 한 대 맞았죠? 자, 이 녀석은 분명히 돌아갈 거예요. 그럼 자, 이 녀석만 남게 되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참 쉽죠? 항상 원거리 몹부터 낚시를 해주세요.
대상이 잘못됐어요.
자, 그러면은 나머지 하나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해주면 됩니다. 자, 참 쉽죠? 자, 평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둘 다 근거리 몹일 때는 어떻게 낚시를 하나요? 한 마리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안 보여드리겠습니까? 자, 치유사 1번. 자, 치유사만 낚시하겠습니다. 자, 존나 튀세요. 그러면 2번이 돌아갈 거예요. 자, 2번이 돌아가죠? 자, 이때 포획으로 1번을 딱 당겨줍니다. 자, 낚시 참 쉽죠?
잘못된 대상이에요.
참 쉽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하나 바로 이렇게 처리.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근거리 몹이 있어요. 자, 호위병이 TANKER기 때문에 2번, 암습병이 딜러기 때문에 1번입니다. 자, 근거리 몹끼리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요? 하면은 그냥 앞에 있는 거, 가까운 거 먼저 당기세요. 자, 도발하고 튀어요. 자, 그럼 두 마리가 따라오겠죠? 자, 돌아갈다 싶을 때 포획을 한번 더 당겨줘요. 자, 2번은 도망가고 1번만 남게 되죠.
거리가 멀어요.
쉽죠? 자, 지금까지 배운 거를 가지고 제가 파티를 모아서 그러면 정예사냥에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응?